안녕하세요. 이 애기는 아현이입니다. 뱃속의 이름은 사랑이고요. 여기는 자기 오빠입니다. 자, 아현아 울지마, 아현아. 이 애기는 10시 10분 저녁에 태어났습니다. 그리고 여기 다른 언니, 여기 다른 언니. <laughs> 이거 봐요. 발도 귀엽죠? 이 애기는 아주 얌전하고 안 울고 한 번씩 울지만요. 지금은 그냥 토닥토닥 해주면 괜찮습니다. 이 오빠는 축구 운동을 잘하고 이 애기는
애기 아니고 언니거든요.
얘는 10살이고요. 얘는 7살. 저는요, <laughs> 저도 10살입니다. 그리고, 얘는, 웃긴 걸 잘하고요. 얘는 공부 운동 잘하고요. 저도 공부 운동 잘합니다. 그리고 얘는요, 귀여운 표정을 잘합니다. 귀엽죠? 어떻습니까? 귀엽죠? 이거 봐요. 발도 귀여워요. 여러분들이 이 애기가 귀여우면 꼭 구독과 좋아요를 꼭꼭 눌러줘야 됩니다. 안 귀여워도 구독과 좋아요는 꼭꼭 눌러줘야 됩니다.
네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